보금자리 TV.
Nice, nice shot! 와, 바로 내 집 앞에서 이렇게 골프 치는 거 보면서 힐링할 수 있는 곳, 여기는 보라동 민속촌 바로 근접해 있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여기는 74세대, 되게 큰 규모의 단독주택 마을이고요. 타입은 4가지 타입, 단층도 있고요. 3층 구조도 있습니다. 금액은 15억부터 23억, 다양하게 거리, 도로의 폭도 6m 큰 폭으로 되어 있습니다. 제가 소개시켜 드릴 집은 현재 3층 구조, 지금은 공사 중. 마무리가 되면 외관은 이렇게 외관 처리가 될 거고요. 주차 공간은 두 대 가능하신데 집이 이렇게 크고 대지가 이렇게 넓은데 주차 공간이 두 개? 아, 부족해 라고 하면 이 넓은 잔디 여기에 그냥 대지가 굉장히 넓습니다. 워낙 넓어서 뒤에 텃밭을 만드셔도 충분한 사이즈고요. 마당이 이게 끝이 아닙니다. 지금 공사 중이라서 조금 어수선하고요. 안쪽에는 지금 마무리 중이고요. 바닥이 데크 처리 되어 있고 수영장 준비 중이고요. 길이가 한 6m, 7m 정도, 7, 8m는 되는 것 같아요. 높이는 한 110m 정도. 큰 수영장. 아, 정말 사이즈도 크고요. 안쪽에 또 데크 처리되어 있어서 다이닝 공간이 보이고 있습니다. 이 처자리에 식탁 놓으시고 여기서 바베큐 하시면서 수영을 즐기셔도 좋으실 것 같아요. 산으로 완전 둘러싸여 있는 대단지입니다. 상하수도 오폐수 직관이고요. 들어가는 입구에 이 기둥 두 개 뭐지? 이 기둥이 두 개 이렇게 크게 되어 있고 지붕은 들어가는 입구에 포치 천정으로 되어 있습니다. 포치 천정이 길이가 좀 짧아요. 조금 더 길게 해주시지. 눈, 비 피할 수 있게. 안으로 들어오시면 신발장이 4칸 길게 되어 있고 반대편에 2칸, 6칸으로 되어 있습니다. 중문은 불투명 유리로 처리가 되어 있고요. 들어오자마자 여기 공용 화장실이 있는데 이건 잠시 후에. 워낙 들어오자마자 시선을 와 압도당했어요. 이쁘네요. 계단이 보이고 승강기는 자그마한 승강기 요 정도. 거실은 시센창으로 되어 있고요. 밖에는 수영장 있는 부분과 데크 되어 있는 부분. 아까 여기 공사 중에 자세히 설명 못 드렸는데 옆에 수영장 있는 부분도 데크 처리가 되어 있었고요. 이 부분도 여기에는 뭐 썬베드 놓고 잠깐 쉴 수 있는 곳을 만드셔도 좋으실 것 같아요.
큰 통창으로 되어 있습니다. 거실에 대부분 에어컨이 여기 가운데 하나 정도 이렇게 있는데 양쪽으로 두 개 엄청 시원하겠어요. 여름에. 주방과 거실은 분리되어 있고요. 여기도 다용도실도 잠시 후에 주방을 먼저 이동해 보겠습니다. 이 기둥 하나로 주방과 거실 이렇게 분리되어 있는 구조이고요. 안쪽에는 주방, 다이닝 공간이고요. 지금 6인 식탁을 놓고도 아주 넉넉한 사이즈. 그리고 바로 수영장으로 나갈 수 있는 출입문, 요리하시고 외부로 수영장으로 음식을 여기 테이블도 놓으시고 여기서 수영하시면서 즐기시면서 동선이 되게 좋은 것 같아요. 나중에 이쁘게 꾸며지면 다시 한번 촬영 와서 보여드리고 싶네요. 이렇게. 그리고 저는 정말 이거 너무 마음에 들었어요. 팬트리 장. 여러분들 내 집 구옥이나 현재 살고 있는 집도 이렇게 꾸미시는 거 되게 좋으실 것 같아요. 다이닝 공간이나 주방 공간에 좀 여유가 돼 공간이 이러면 팬트리 장을 이렇게 설치하시면 많은 용품, 막 휴지, 뭐 여러 가지 보여주고 싶지 않은 거 다 진열해서 넣으시면 많은 양을 수납할 수 있으세요. 이거는 정말 저희 집에 가져가고 싶어요. 이렇게 깔끔하게 처리가 되어 있고 여기에 모든 용품을 집어넣으면 주방이나 이런 부분 되게 깔끔하지 않을까. 여기도 이 장으로 같이 맞춘 진열장으로 설치가 되어 있네요. 이건 되게 센스가 있는 것 같아요. 안쪽에는 주방 디귿자 구조로 되어 있고요. 식기세척기와 환기창호도 세로관이 가로로 이렇게 크게 환기창호가 되어 있습니다. 이거는 위로 올라가네요. 이렇게 위로 수납장, 냉장고, 냉동고 설치되어 있고요. 안쪽에는 다용도실, 기역장으로 화이트로 깔끔하게 꾸며져 있습니다. 보조 냉장고와 상하구장, 환기창이 정말 시원하게 크게 길게 처리가 되어 있네요. 이렇게 포켓 도어로 설치가 되어 있고 다시 나오시면 진짜 눈이 시선이 자꾸 가요. 너무 이쁘게 꾸며져 있는 것 같아요. 나오면 다시 여기는 다용도실, 죄송해요. 다용도실이 아니네요. 그냥 일반 보일러실 창고, 창고로 이용하시면 되고요. 크기는 작지 않습니다. 뭐 청소기나 이런 거 수납이 가능하실 사이즈. 환기창호도 크게 되어 있고요. 반대편 처음에 들어올 때 우리 외부에서 들어오면요, 이렇게 욕실이 처음에 있으면 좋더라고요. 손도 씻고 안으로 들어올 수 있게 입구에 마련되어 있는 화장실, 천정이 처음 부분은 좀 높지만 이 부분 좀 작아요. 계단을 활용해서 만든 화장실이기 때문에 변기, 세면대, 조명 거울이 되어 있고요. 이 집은 창고 중간에도 이렇게 여기에 뭐 수건이랑 여러 가지 용품 넣어두시면 되게 용이하실 것 같아요. 저는 이런 거 하나하나 이렇게 세심하게 창고가 있으면 되게 좋더라고요. 공간 활용할 수 있게끔. 1층은 4평이었고요. 2층은 23평. 보금자리TV와 함께 구경 가시죠.
보금자리 TV.
코너 창호가 햇볕도 그대로 들어오고 있고, 창호가 이렇게 끝까지 3층까지 쭉 연결이 되어 있네요. 개방감 정말 좋고요. 저희 멤버십 구독을 해주신 미아님 대단히 감사드리고요. 저희 멤버십 구독하시게 되면 미리 보기나 비공개 영상도 다 볼 수 있습니다. 2층은 23평형으로 되어 있고요. 올라오자마자 수납장이 우리 집에도 이렇게 하면 어떨까라고 느낌이 들 정도로 공간 활용을 되게 잘하신 것 같아요. 우리 난간이 위험한데 그랬는데 여기를 이렇게 수납장으로 꾸며주셨고요. 복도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올라오면 왼쪽 편에 작은 방이 보이고요. 그 다음에 보일러실, 안방, 엘리베이터. 왼쪽 편부터 보여드리겠습니다. 2층에 있는 작은 방이고요. 시스템 창호 안에 밖에 골프장이 약간 보이고 있는데 3층에는 정말 기가 막힌 view가 기다리고 있습니다. 붙박이장이 설치가 되어 있고요. 작은 방에도 개인 화장실이 따로 있습니다. 화장실 안에 들어오시게 되면 큰 긴 환기창호와 샤워 공간이 분리가 되어 있습니다. 대부분 아이들 방, 작은 방 이런 경우에는 욕실이 복도에 있는 경우가 많아요. 따로 있으면 아이들이 정말 좋아할 것 같아요. 작은 방에서 나오시면 바로 왼쪽 편에는 다용도실, 세탁기 건조기 설치되어 있고요. 이거는 자리가 굉장히 많이 차지했는데 이렇게 옆으로 놓으면 어떨까 이런 생각도 드네요. 이거는 들어오시는 분이 이쁘게 한번 꾸며보시고요. 다시 정면에 있던 안방. 와, 개방감이 정말 좋네요. 근데 저는 안방에 들어오면서 처음에 되게 궁금했어요. 이 베란다가 있어요. 근데 제가 나가려고 시도했는데 아직 나갈 수가 없더라고요. 공사 중이어서. 아쉽지만 제가 여기 베란다는 보여드리지 못하고요. 하지만 보여드릴 수 있는 거는 앞에 잔디와 능선. 저희 골프하시는 분 너무 좋으시겠다. 저는 일하고 있는데 안방의 사이즈는 이렇게 큰 사이즈를 놓고도 요만큼 더 여유가 있는 큰 안방이고요. 안방에서 미닫이 문을 열고 들어오시면 오른편에는 드레스룸, 반대편에는 화장대 설치되어 있고요. 환기창호까지 크게 되어 있습니다. 화장대 안쪽에는 부부 욕실, 비데와 세면대, 상부장, 큰 거울 되어 있고요. 저는 여기 가면 바로 욕실인 줄 알았는데 중간에 샤워 공간이 이렇게 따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욕조 설치되어 있고요. 저는 좀 아쉬운 게 공간이 여기 너무 좋아요. 그래서 이 가림막이 없이 오히려 조정 욕조를 크게 해주셨다면 어떨까. 예, 조금 아쉽네요. 왜냐면 사이즈가 크거든요. 여유가 있으니까. 다시 안쪽으로 이렇게 양문형으로 들어오시면 시스템 장이 양쪽으로 길게 되어 있고 붙박이 장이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크기는 크진 않아요. 하지만 알차게 꾸며져 있습니다. 안방을 나가려고 했는데 역시 너무 이쁜 것 같아요. 여기가 지금 봄이었으면 얼마나 더 이뻤을까. 가을이었으면 단풍이 얼마나 이뻤을까. 눈의 시선이 죄송해요. 집 소개를 해야 되는데 여기서 자고 일어나면 매일매일 이 풍경을 볼 수 있다는 거잖아요. 너무 좋으시겠어요. 엘리베이터 바로 여기 있고요. 다시 3층. 3층은 15평 정도고요. 여러분 3층 정말 기대해 주세요. 보금자리 TV와 함께.
보금자리 TV.
여러분 3층이고요. 제가 기대해 주세요 라고 말씀드렸는데 지금부터 바로 보여드리겠습니다. 3층에 있는 작은 방. 이쁘게 꾸며져 있죠? 이 이쁘게 꾸며져 있죠가 중요한 게 아니라 이 앞에 view가 와, 여기가 방인가 작은 방인가 싶을 정도로 리조트에서 커피숍에서 바라보는 그대로의 view입니다. 호수도 보이고요. 골프 치시는 분도 그대로 보이고 있습니다. 집도 굉장히 이쁘게 잘 꾸며져 있고요. 이런 침대는 도대체 어떻게 사는 건지. 예, 밑에 하부장까지 앉아서 벤치 쉴 수 있게끔 가구 마음에 드네요. 인테리어가. 반대편에는 매립형으로 붙박이장이 되어 있고요. 저는 대부분 붙박이장이나 이런 거는 매립형이 좋더라고요. 안쪽에는 깜찍한 베란다. 와, 베란다 나가보니까요. 공부하다가 졸립다라고 생각할 때 잠깐 바람을 쐬시면 힐링하면서 정말 좋겠다. 정신이 바짝 차려졌습니다. 다시 옆에 있는 작은 방. 지금은 서재로 꾸며져 있고요. 시스템 창호와 반대편은 픽스 창호로 이렇게 길게 처리가 되어 있습니다. 앞에도 붙박이장 설치가 되어 있고요. view가 아주 좋습니다. 사장님 나이스 샷! 예, 여기서 그대로 응원하겠는데요. 아니, 신랑이 맨날 골프장 간다, 골프장 간다 하는데 그러면 여기서 사시면서 여기서 골프 쳐, 여기서는 보는 거죠. 잘하고 있군. 너무 싫을까요, 남편분이? 일단 아주 가까이 있다는 거. 근데 중요한 건 이게 골프장이 가까이 있으면 호불호가 있더라고요. 좋아하시는 분은 굉장히 좋아하시고요. 골프장이 있어서 오히려 싫다라고 하시는 분도 계시니까 이거는 바로 근접해 있다는 건 여러분이 알아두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엘리베이터 설치되어 있고 그 옆에는 3층에 있는 공용 욕실 2층과 동일하게 꾸며져 있습니다. 샤워 공간 분리가 되어 있고요. 밖에 나가시면 큰 테라스.
산의 능선이 그대로 보이고 있고요. 골프장도 그대로 한눈에 보이고 있습니다. 세대별 대지도 다양하고 구조도 2층 구조, 3층 구조, 가격대는 15억에서 23억. 이 마을은 주택 단지로 형성이 되어 있어서 아주 들어올 때 첫 이미지가 아주 조용하다, 한적하다. 그리고 산속 안에 내 집안이 들어있다. 거기에 볼링 <laughs> 그러니까 내 집 앞에 골프장이 리조트 같은 느낌으로 힐링할 수 있는 집이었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이 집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 구독하기 눌러주세요. 여러분 감사합니다.
보금자리 TV, 보금자리 TV, 우리 함께하는 시간, 너와 나의 이야기. 보금자리 TV, 보금자리 TV, 매일 밤 너와 나 영원히 함께 할 거야.